와, 드디어 아침이 밝았고 여기 보드가야에 왔습니다. 와, 부다가야가 그래도 확실히 되게, 아, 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가이드를 해주겠다 막 이러셔가지고, 아, 그래서 아, 괜찮다. 어, 뭐 물론 나보다 많이 아시겠지만 영어를 하시고, 어, 그다음에 나는 뭐 뭐지? 그 뭐 나름 뭐 공부를 아주 조금 했어. <laughs> 아, 여기가 부다가야입니다. 아, 내가 원래 약간 cash trouble이 좀 있었는데, 어, 아, 여기 씨 에이치디, 에이치디에프씨 뱅크에서 딱 현금을 찾으니까 카카오에서 딱 빼서 빠져나가더라고. 와, 이게 씨 완전 해결됐어. 이제 어, 다 덤벼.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이게 바로 아침에 보드가야의 풍경입니다. 어, 좋다. 그래도 씨, 그, 씨, 어디, 어디야? 바라나시. 엄청 시끄럽거든, 거긴. 근데 여기는 확실히 여기 주거민보다는 그런 식으로 뭐, 그, 사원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조금 아침에 좀 조용해. 그래가지고, 아, 좋습니다. 마하보디 템플, temple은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쪽 탑이 엄청 크니까, 그 뭐지? 건물 아마 이 안에 있을 거야. 이쪽 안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는 뭐, 그거 같다. 태국 분위기 난다, 그쵸? 뭐지? 저기는, 어느, 어느 temple이지? 보자. 아, 저기는 그거다. Taiwan의 temple이구나. Taiwan의 temple이 있습니다. 아닌가? 중화 대, 대각사인데, 중화 대각사. Taiwan인지, 뭐, China인지 모르겠다. 어. 아, 中国庙. Chinese temple인데 Taiwan인 것 같아. 그지? Taiwan에서 지은. 왜냐면 이게 중화 발전. 아, 와, 이렇게 Taiwan의 temple도 있습니다. 대웅보전. 와, 그치?
Taiwan temple은 <laughs> 어, Taiwan 같네. 뭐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렇죠? 이 동양 temple은 다 비슷하잖아, 우리나라도. 어, 이런 게 있다. 어, 저쪽은 티벳인가 보다. 달라이라마 같은데. 와, 와, 여, 여기가 어, 최대 성지. 어, 불교 최대 성지지. 부다가야입니다. 보드가야. 보드가야. 저기 보인다. 보드가야 대탑이 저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Great. 지금 한 아홉 시 됐는데, 아침 아홉 시인데, 어, 사람 많습니다. 어, 그래서 넓어서 좋다, 그치? 길이. 예, 길이 넓어서 좋습니다. 저쪽에 막, 막 좁잖아. 어디, 저쪽 어디 막, 어? 바라나시나 어디 또 거기 사르나트 이런 데 갈 때, 사르나스 이런 데 갈 때 보면 길이 엄청 좁아. 예, 오래된 도시인 거지. 여기는 내가 보니까 이 근처에 도시가 조성된 지 얼마 안 됐어. 이, 이 절이야, 뭐, 마하보디 temple은, 그치? 이천 년 넘게 있었지. 근데, 그런가, 새로 이제, 이제 만들어져서, 되게 막, sorry, sorry. 사람들이 말을 걸어가지고, 어, 끊깁니다. <laughs> 어, 보통 이렇게 혼자 얘기하고 가면은, 어, 어, 아, 쟤 뭐, 뭐 하는구나 해서 그냥, 어? 그냥 알아서 빠져주시는데, 어, 이거 어떤 분들은 끝까지, <laughs> 어, 끝까지 얘기하죠. 보니까 들어가는데, 락카가 있는 것 같고, 또 카메라는 좀 어떻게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가? 카메라는 따로 돈을 내야 할 수도 있겠다. 뭐, 내면 됩니다. 여기 씨, 들어가서 찍고 싶어. <gasps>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와, 탑이 그냥, 대탑이 엄청 웅장하네. 하긴 오십이 미터라니까. 와, 장난 아니다. 딱 여기 어떻게 들어가, 들어가는 것 좀 보고 가겠습니다. 규정을. 아, 노트북을 못 갖고 들어간다 그래서, 어, <laughs> 안 되겠다. 어, 방에 가서 노트북 놓고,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 핸드폰은 맡겨야 되고, 얘 짐벌은 삼백 원 내면은 그거 해주고. 내가 가다가 보니까 그게 있어. 와, 태국 레스토랑. 와, 태국 좋다, 씨. 가야지. Is it work?
Yes, open.
Okay, open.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네. 카오팟을 시켰는데, 역시 돼지고기랑 소고기는 당연히 없지. 어, 치킨으로 시켰어. 근데 카오팟 김치가 있네? <laughs> 김치볶음밥 있는 거 봐. 어, 좋네. 어.
카파툼입니다. 어씨, 너무 좋은데 여기 시원하고 여기서 다 먹어야겠어 이제. <laughs> 아, 나마스테. 어. <laughs> 와, 좋아요. 우리 삼 일 동안 밥은 다 여기서 먹어야겠어. 어, 엄청 많아 메뉴도. 어. <laughs> 어. 아, 양이 너무 많아. 좀 남겼어. 아, 태국 음식을 먹고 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길도 넓, 넓고 그래서 그런지 어디 동남아, 뭐 캄보디아나 뭐, 뭐 어디, 뭐 태국에 어디, 뭐 방콕 말고 어, 뭐 그런 데 같기도 하다. <laughs> 어, 비슷합니다. 어, 좀 인도, 인도 같, 인, 뭐, 인도지, 인도 같지가 않다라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어, 그리고 이제 워낙 다국적, 여기 다국적 기업이 아니라 뭐지? 다국적 사찰. 어, 다국적 사찰들이 많으니까, 어, 그렇, 그렇네. 저기에 무슨 호텔에 지금 시- 그, 보드가야 그 마하보디 템플은 노트북을 못 갖고 간대. 그래가지고, 그건 뭐 맡길 수도 없어. 핸드폰은 맡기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저 뭐야, 노트북을 갖다 놓은 호스텔에 왔는데, 호텔에, 어, 여기 바로 옆에 엄청나게 큰 불상이 있대. 좌불인데 뭐 팔십 피트짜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다른 사찰, 다른 나라 사찰들은 뭐 굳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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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좀 되게 볼거리가 있나봐. 사람들이 다 막 좋아요가 엄청나네. 아, 그렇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저 뭐, 저 물소야? 저게, 호- 저게 혹인가? 와, 좀 나이가 있- 있으신가 보다, 씨. 어, 좀 뚜벅뚜벅 거리시네. 아, 거대 불상이 있다라는 데는 일본 사찰인가 보다. 그런 것 같아. 그, 아, 일본 역시, 어, 돈, 돈을 쓰셨군. 어, 돈 제이알을 했다고 하면 안 되지. 어? 여기 맞나? 어, 맞다. 그런 것 같습니다. 얼마나 크길래 사진만 봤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터에 오니까 딱 일본, 일본 사래. <laughs> 일본 산데. 어, 씨. 여기 아닌 것 같아. 어, 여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엄청 넓은데 뒤에 이렇게 불상이 하나 있었는데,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가 아닌가벼. 어, 여기가 아닌가벼.
와, 여기 뒤에 좀 걸어다니니까 이 각국의 이, <laughs> 이 근처에 절을 짓기 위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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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불비, 불비, 분비가 아니라, 어, 어, 불비 전쟁이 장난 아닌데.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는 어느 나라죠? 저기는 어느, 우리나라도 여기 뭐 분황사인가? 사찰 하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 다양한 국가에 거기서 사찰을, 뭐 좋은 거지? 왜냐면 그 참배하러 올 거 아니야. 어, 그럴 거 아니야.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여긴 것 같습니다. 장난 아니다. 와, 와. 어, 다이부츠라고 되는 거 보니까 일본 temple에서 한 것 같다. 다이조쿄 Buddhist Temple입니다. 다이조쿄 Buddhist Temple. 어, 日本から作ったみたいです。ナマステ。 오, 장난 아닙니다. 어우, 뭐, 엄청 거대한데? 어, 여기는 일본의 다이조쿄 Buddhist Temple이라고 합니다. 다이조쿄. 한자 모르겠다. 영어로만 써 있었어. 아, 여기, 아이고, 나무에 가려지네. 중앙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씨, 보드가야에 또 이런, 예, 엄청나게, 내가 여기 이제 사람들이 적어놓은 거 읽어봤는데, 요거 만드는데 칠 년이 걸렸대. 어, 비용이나 이런 걸 많이 투자했나봐. 어, 그래서 이렇게 보드가야 이런, 어, 어, 신발을 벗고 참배하세요. 어, 좋네. 신발을 벗고 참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Please remove your shoes here. 와, 여기 딱, 아, 여기 십 대 제자가 옆에 이렇게 있구나. 그래서 이게 높이가 팔십 피트라는데, 팔십 피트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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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다. 와, 사람들 다 역시 뭔가 이렇게 이 비주얼이 좀 있어야 돼, 그치? 그래야 <laughs> 어, 이목을 끌지. 어, 여기 오시는 분들은 불교 신자들은 아닐 거야. 아, 뒤로 한 바퀴 도나 본데 저는 뭐 돌지 않겠습니다. 네. 와, 하여튼 이런 사찰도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안 오겠지, 순례단들은. 저 마하보디 저기만 싹 보고 가겠지. 어.
아, 여기 지금 둥게스와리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에 저렇게 산이 보여요. 수자타 마을을 지나왔고, 여기 다 지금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와, 진짜 씨, 저런 산이 없어, 인도는. 되게 특이한 거야. 일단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아잘라파 니그로타 트리야. 보리수 나무. 엄청나, 엄청납니다. 와, 이렇게 진짜 멋있습니다. 엄청난 <laughs> 보리수 나무가 이렇게, 으, 이렇게 있구나. <laughs> 얘를 줄 타고 놀고 있네. 와, 구글 맵으로 내용을 좀 찾아봤는데, 어, 뭐 특별한 내용은 없네. 그냥 뭐, 뭐 잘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런 그 정도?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뭐, <laughs> 뭐 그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와, 진짜 멋진 곳이다, 그쵸? 와, 멋진 곳입니다. 부다의 발자국이 있는 이게 있다고 하네. 와, 와, 멋있다. 참 멋있습니다. 아, 와, 여기가 내자, 네이, 네이자란다 강인가? <laughs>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지금 전정각산 앞에 둥게스와리 저 산에서 이제 고행을 했지. 정각을 이루기 전까지 육 년 동안 고행을 하시고, 이, 저 근처랑, 그 다음에 저기서 이제 그, 뭐, 이제 완전히 쇄골만 남은 상태로 이 내려온 거지. 내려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나는 뭐 몰라. 다양한 얘기가 있는데, 그, 그게, 그게 기억나. 옛날에 그 키아누 리브스가 나왔던 영화 석가모니에서 그 줄 있잖아. 줄을, 악기의 줄을 팽팽하게 당기면은 끊어지고, 느슨하게 당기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이걸 해가지고, 뭐 중도, 뭐 그걸 그렇게 깨달아지는 않았던 거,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목욕을 하시고, 수자타의 이제 우유죽을 먹고, 기력을 회복하시고, 저쪽 지금 보드가야에 가서 그걸 하, 그 정각을 이루셨, 이루셨지. 야, 이게 그 역사적인, 어, 네이자란다 강인가? <laughs> 네, 그리고 앞에 있는 게, 네, 둥게스구리 전정각산입니다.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진짜 여기 뭐 오는데 수자타 마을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빈곤층 같더라고. 아, 막 찍기가 그래. 거기는 막 이게 카메라 들이밀기가 그냥 막 소랑 막 닭이랑 막 있고 애들 막 그냥 밖에 구경하고 <laughs> 머니 머니 그러고. <laughs> 어, 뭐씨 어떻게 해야겠지. 나야 뭐 그냥 배낭여행꾼인데. 어. 아, 그래도 이 참, 이 진짜 이 지형이 되게 특이해. 뭐 쭉 인도 뭐 내가 뭐 많이 다닌 건 아니지만, 어, 저쪽 산 쪽은 모르, 모르겠지만 이쪽 이, 이게 산이 이렇게 뿔뿔 나오는 게 별로 없어. 다, 다 평지야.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기여가지고 물이 다 말랐나봐. <laughs> 어, 애들이 <laughs> 어, 좋네. 등개와스리산으로 가고 있는데, 와, 여기 씨 평야 봐. 완전 곡창이다, 그치? 여기가 되게 곡창지대라 그러더라고. 이 쌀이 되게 많이 난다고. 뭐 인도의 인구를 지탱하는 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이 <laughs> 이 부처님도 막 십오 일에 한 끼 드셨다고 하던데, 어, 구행하실 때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힘드셨겠다, 그쵸? <laughs> 아, 하여튼 그러한 풍경입니다. 아, 산 밑에 있습니다. 아, 여기 마을이 하나 있는데, 어, 소랑 양이랑, 이 소고기, 양고기는 안 먹는 것 같은데 닭고기 먹고, 어, 그럼 소는 그냥 노동력만 받나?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그 마을 앞을 지나서, 예, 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애들이 많다, 그쵸? 애들이 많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